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유쾌한 신선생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은 책을 잘 읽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줄 겁니다. 책을 잘 읽는다는 것은 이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의미 전달을 잘 하고 있는 것인가. 이 책을 나를 위해서 읽는 게 아닌 이 상대방한테 전달을 할 때 잘 들리게 읽는 것인가. 두 번째는 지루하지 않게 읽는 것인가. 예를 들어서 7살 유치원생한테 부모님께서 책을 읽어줘요. 그래서 어떤 부모님은요, 지루하게 그래서 백설공주는 사과를 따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읽어요. 근데 어떤 어머니께서는 그런데 백설공주는 사과를 먹고 말았어요. 어느 날 왕자가 다가왔어요. 하면서 약간의 오바는 하겠지만 동화책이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죠. 그래서 실예로 제가 그냥 동화책 이야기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대상에 맞게 책을 읽는 것보다는 첫 번째 의미 전달, 잘 들리게 읽느냐, 두 번째는 지루하지 않게 읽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와 이 두 가지를 꼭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면 의미 전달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문장이 있을 때요, 주어, 목적어, 동사, 형용사를 일일이 뭐 공식에 맞게 끊어야 된다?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내가 이 책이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떤 내용인지 알고서 읽어주는 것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읽으라고 하니까 읽는 거는 천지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입 소리로 내뱉기 전에 내용을 한번 정독해보는 게 좋겠죠. 어떤 내용이다. 그래야지 알아야지 읽으니까요. 그러면 내가 눈으로 한번 읽어봤다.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이제 읽어야겠죠. 근데 읽을 때는요, 여러분 이제부터 이 방법이 들어가요. 끊어야 됩니다. 이 책은 제가 저희 그 학원 교재로도 활용하고 있는 제 저서인데요. 스펙보다 스피치다라는 책이에요. 이게 올해 제가 책 나온 게 유튜브 스피치라는 책이 올해 3월인가 4월 달에 나왔고요. 요건 2017년 9월 달에 벌써 3년이나 됐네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읽는 방법이라던가 발음이라던가 그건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는지 방법들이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요. 좀 한번 읽어보시면은 영상을 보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찾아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예시로 제가 볼게요. 29페이지에 제가 이렇게 스피치는 스토리텔링이다 라고 적어 놓았는데 잘 봐요. 그러면 자, 이거를 읽어볼게요. 제가 읽어보는데 비교를 해보세요. 의미 전달이 잘 되는 것과 되지 않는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어린이집에 취직하고 싶어 학원문을 두드린 B님. 어린이집 교사를 지원하면 서류는 합격하는데 면접을 볼 때마다 매번 떨어진다며 고민하던 그녀다. 그녀는 학원 앞을 지나다 스피치 학원을 보고 무작정 상담을 받으러 학원으로 돌아왔다. 이거는 잘못된 방식으로 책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럼 2번 한번 볼까요? 어린이집에 취직하고 싶어 학원 문을 두드린 B님. 어린이집 교사를 지원하면 서류는 합격하는데 면접을 볼 때마다 매번 떨어진다며 고민하던 그녀다. 어떤 차이가 있나요? 첫 번째는 여러분 책을 읽을 때 따닥따닥 따닥따닥 붙어서 읽으시면 안 돼요. 그렇게 읽지 말고 좀 끊어서 읽어주셔야 되고, 특히나 내가 성격이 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과정이 너무나 힘들어요. 때문에 많이 끊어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린이집에 취직하고 싶어 학원문을 두드린 B님 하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막 거북이가 기어가는 것 같고 이걸 내가 진짜 하는 게 맞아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문장을 쪼개는 방법들을 알아가고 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평상시에 성격이 너무 급해요. 말할 때 너무 빨라요 하시는 분들은 많이 이렇게 끊어서, 끊어서 읽어보세요. 방금 전에 제가 예시 1번과 2번을 비교해 드렸는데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좀 많이 끊어서 읽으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또 책을 읽을 때 사람들한테 살아있게 좀 즐겁게 지루하지 않게 전달하기 위해서는요, 강약 조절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 문장을 읽을 때 일자로 그냥 읽는 게 아니라 강조할 건 강조를 하는 거죠. 이번엔 1, 2, 3번을 비교해 볼게요. 1번 어린이집에 취직하고 싶어 학원문을 두드린 B님. 2번 어린이집에 취직하고 싶어 학원문을 두드린 B님. 3번 어린이집에 취직하고 싶어 학원문을 두드린 B님. 느낌이 다르죠. 첫 번째는 빠른 속도로 빠르게 쉬, 두 번째는 조금 여운 있게 천천히, 세 번째는 제가 강약 조절을 살짝살짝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을 읽을 때 그 한 호흡에서 이제 굉장히 많은 글들을 북튜버들 특히나 읽어주려고 하면 많이 힘드시잖아요. 천천히 하는 게 좋으세요. 천천히, 무조건 천천히. 네. 그래서 오늘은 책을 잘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의미 전달. 무슨 말인지 알고 읽어보자. 두 번째는 지루하지 않게 전달을 하자. 이 두 가지만 생각하면은 북튜버 분들 뿐만 아니라 책을 읽을 때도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알겠죠? 네, 그럼 이상으로 유쾌한 신선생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도록 해요.